여기는 사백구십일 미터 봉황대, 봉황대에 왔습니다. 봉황대, 봉황대 쉼터. 오늘 산행하기 더 좋은 날씨가 아닌가 그랬습니다. 눈도 다 녹아버리고 아주 날씨도 그렇게 차지 않고 좋습니다. 산행하기. 아까 바람치 쪽으로 올라오다 보니까 어르신들 두 분이 이 산에 올라오시면서 힐링한다고 올라오시는데 참 좋은 말씀하신 것 같아요. 이렇게 산에 올 수 있어서 좋고 걸어다닐 수 있어서 좋고 살아있어서 좋다 이런 생각하면서 무엇보다도 이렇게 쓰레기 봉사활동할 수 있어서 너무나 좋습니다. 아, 쓰레기 봉지 지금 세 번째 봉사자들이 지금 겨울에는 봉사자들이 없기 때문에 쓰레기가 많은 것 같습니다. 봉사활동 할 수 있어 너무나 감사하고 고맙습니다.